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 일. 이번 영상에서는 왜 피스커가 지난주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주가는 이미 이십 일 이평선, 육십 일 이평선까지 상승 돌파한 상태입니다. 자, Motley fool 기사, 왜 피스커 주식이 지난주 포물선 모양을 그렸나? 자, 모양이 포물선 모양처럼 생겼죠. 키포인트 첫 번째, 피스커는 첫 번째 전기차를 다음 달에 납품할 것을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 피스커는 올해 납품 스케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 중요 업데이트는 피스커 어닝이 발표되기 바로 직전에 나왔습니다. 본문입니다. 피스커는 결국 투자자들이 원하는 것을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면, 피스커는 그동안 하락을 지속하다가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비즈니스 업데이트를 공개한 후에 지난주 급상승하여 삼십삼 점 칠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올해 초 피스커는 자사의 올 전기 에스유브이인 오션에 대한 승인 테스트가 삼월에 완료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어서 첫 번째 전기차의 상업적 판매를 위한 기반을 마련해야 하는 규제 승인이 뒤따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주 피스커는 유럽 규제 당국이 오션 판매를 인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유럽에서 오월 오일에 한정판 에스유브이인 오션 원의 첫 판매를 시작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피스커는 구월 말까지 모든 오션 원 에스유브이를 인도할 예정입니다. 주문량이 오천 건에 달합니다. 그리고 오션 익스트림의 인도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원과 익스트림은 각각 육만 팔천구백구십구 달러로 가장 높은 가격의 오션 트림입니다. 피스커는 또한 구월까지 더 저가형 트림 차량의 인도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피스커가 이제 배송을 시작할 예정임을 확인함에 따라 주식이 놀랄 만큼 급등했습니다. 피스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에스유브이를 생산하기 시작했고 이월 이십사일 현재 총 육만 오천 건의 예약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잠재적으로 삼십억 달러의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피스커는 이미 다른 전기차 스타트업과 달리 생산 계획을 수립했으며 올해 사만 대 이상을 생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피스커가 이천이십삼 년에 팔에서 십이 퍼센트 총 마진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비아이티디에이 즉 법인세 이자 감가상각비 차감 전 영업이익으로 기업이 영업활동을 통해 벌어들이는 현금 창출 능력을 보여주는 수익성 지표 이전에 긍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신생 기업이 생산 첫 해에 이 업적을 달성할 자신이 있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피스커는 차량을 생산하지 않지만 거대 자동차 부품 회사인 마그나 인터내셔널의 자회사인 마그나 슈타이어와 같은 기성 회사와 제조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마그나 슈타이어는 오스트리아 그라츠에 기반을 둔 자동차 제조사로 주 제조 공장 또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캐나다의 마그나 인터내셔널의 자회사이며 한때 슈타이어 다임러 푸의 일부였습니다. Now what? 이제 어떻게 해야죠? 피스커의 자산 경량화 전략, 저렴한 비즈니스 모델과 전기차의 매력적인 가격 포인트는 전기차 투자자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피스커의 최근 업데이트는 불에 기름을 뿌린 것일 뿐이며 피스커는 오월 구일 회사의 일 분기 실적 발표를 기다리는 동안 투자자들의 레이더에 계속 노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자산 경량화 전략이란 기업이 고비용이 소요되는 장비나 건물 등을 소유하는 대신 임차하는 등의 방법으로 자산의 효용을 극대화하는 사업 전략입니다. 이게 지금 마그나 슈타이어 제조 계약을 맺은 것을 의미하겠죠. 지금 현재 이렇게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더 상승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상승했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많은 무빙을 보여줬었죠. 여기서도. 자, 이해를 더 쉽게 하기 위해서 피스커 사이트에 왔습니다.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피스커 오션의 배송. 이 글은 아홉 시간 전에 작성된 거라서 한국 일자로 오월 일일 이 기간이 되겠네요. 피스커는 이번 주 금요일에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여 최초 피스커 오션 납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피스커에게 역사적인 한 주가 될 것이라고 믿는 순간입니다. 금요일에 첫 피스커 오션을 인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월 오일이네요.
유럽 일곱 개 출시 시장 중 하나에 거주하는 행운의 Fisker 고객이 한정판 출시 차량의 첫 수령자가 될 것입니다. 출시 시장은 오스트리아, 덴마크, 프랑스, 독일, 노르웨이, 스웨덴, 그리고 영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스커는 어떤 국가가 피스커 오션 원을 최초로 받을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첫 번째 오션 원 배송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피스커 원 배송이 이번 주에 시작됨에 따라 피스커 finance 및 trade-in 시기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되었고, 현재로서는 피스커가 고객들에게 자동차 대출을 보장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을 알지 못하지만, 이전에 피스커는 Standard Customer Finance와의 파트너십을 발표하여 유럽 고객들이 Fisker Flexi 앱을 통해 자금을 조달할 수 있도록 했었습니다. 또한 피스커는 지난달 가격 추정기를 통해서 trade-in 프로세스를 살짝 보여주었습니다. 피스커가 이번 주에 trade-in을 수용할지는 불분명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밝혀지겠죠. 피스커의 페인트에서 약 사십이 퍼센트가 Big Sur Blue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차량을 이야기하겠네요. 하나 더 사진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장 사진을 보면은 다른 칼라도 있습니다. 이 충전은 앞에서 하고요. 자, 오늘은 피스커가 지난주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이유와 출시에 대한 세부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